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사실 이게 제가 급락이 나왔을 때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도와드렸죠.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항상 중요한 부분은요, 표면에 나와 있는 사실보다 이면에 나와 있는 사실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씀 드리면서 영상을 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영상을 한번 가볍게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게 되면 한미반도체 두 번이나 여러분들께 이렇게 예, 두 번이나 찍어드렸죠. 자, 이때 유월 삼일과 유월 칠일 두 번 찍어드렸습니다. 유월 삼일 영상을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곽동신 대표이사 장중 지분 매입, 그죠? 이때 십사만 육천칠백 원일 때 당일 급락은 단순 오기로 인한 급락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시청 바랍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자, 이벤트 한번 첨부해 드릴 거니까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백 원에서 거래되고 있죠. 자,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분명히 오늘 급락에서 분명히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결국은 하나였죠. 자, 한미반도체는 지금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고대역 반도체, 이 부분이 마이크론으로부터 수주를 받아서 이렇게 주가가 급등 나왔었는데, 한화 통해서 이게 양분화가 된다는 약간 악의적인 기사가 나와서 그래요. 자, 지금 부분에서는 대주주의 매수 단가 어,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오늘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매수 기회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됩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오늘 나왔던 이슈 중에서 이 부분입니다. 한미 반도체 독주 끝났다. 자, 독주가 끝났을까요? 자, 하나 에이치비엠, 아, 에이치비엠, 네, 티씨 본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첫 공급. 자, 이 부분이 지금 논란을 일으킨 건데, 이제 삼 파전으로 간다 이겁니다. 자, 결국은 뭐냐면 이 부분에서 핵심적인 부분을 봐야 되는 부분이, 우리는 이 부분에 예, 착안을 할 수 있는데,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예, 에이치엠알 기술에 대응하는 신규 T본드 이 부분에서 삼십 대를 올 하반기 구매 예정이다. 이게 바로 예, 맞아요. 한미반도체 대신 이 추가적인 부분을 한화 거를 선택할 수 있다. 이 이슈 때문에 지금 주가가 급락하는 건데, 이거는 좀 미리부터 말씀드리면 조금은 현실성에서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이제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게 어떤 부분이 있냐면, 어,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사 세대. 자, 이 우리가 이제 반도체를 다룰 때 그냥 에이치비엠이라면 고대역 반도체라고 해서 이 사 세대 반도체라고 하면 좀, 자, 영상을 좀 끌 텐데, 결국은 뭐냐면 이 논란에 우리는 주가의 하락은, 자, 이거 오늘 순간적으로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긴 했었는데, 자, 오늘 역시나 이 빠른 속도로 여러분께 라이브를 통해서 도와드렸었어요.
과도하다.
자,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오전 열 시 이십오 분입니다. 오늘 한미반도체가 급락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오늘 나왔던 이슈 중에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게 지금 오르고 있어요. 한화. 자, 일단 과거 영상을 보여드렸던 부분이니까요. 이 부분 패싱하고, 그러면 이런 순간적으로 제가 이제 채널에 올려드림에도 불구하고 이날 구 퍼센트 그리고 십사 점 오구 퍼센트가 추가적인 급락이 나올 것 같다라고 해서 러프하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제작하긴 했습니다. 결국 뭐냐면 우리는 이제 표면에 나와 있는 사실보다 이면에 나와 있는 사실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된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자, 우리 볼 때 이제 앞으로 봐야 될 부분 하나입니다. 곽동신 대표이사는 항상 맞아요. 요 부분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계속했었고요. 이제 앞으로 이런 논란은 앞으로 한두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지금 에이치비엠이라고 하는, 맞아요. 이제 엔비디아에서 수주를 준다 만다라는 이슈가 계속적으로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만일 한미반도체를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실시간 라이브 채널을 운영 중에 있어요. 이왕이면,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 한미반도체의 진심인 분들이 맞아요. 요거에 좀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자, 이 부분으로 한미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이 라이브 채널 링크 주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되고요. 영상 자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라이브 채널은 반드시 들어오십시오. 왜냐하면 순간적인 논란이 있었을 때도 영상이 올라가는 시기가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그죠? 자, 많은 연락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